예천 출신 이한성 의원입니다. 우리 현오석 후보자께서 기획재정부 장관으로 지명되신 것을 축하드립니다. 이 장관, 기획재정부 장관 후보자에 대한 청문회에서 5.16 쿠데타 얘기가 좀 나오는 데서 참 유감스럽게 생각합니다. 사실 일부 종북 세력에서는 지금 북한이 핵실험을 하고 연일 대한민국을 상대로 미사일을 겨누고 아주 협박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마당에 북한 용어를 써가면서 전쟁 연습이니 제2 조선전쟁이니 이렇게 하는 것은 하는 마당에 참 이 국가관이 제대로 박혔는가 하는 생각을 참 금할 수가 없고, 나는 지금 지명을 하지 않았어요. 지명하지 않았습니다. 지금 지금
셨다고 생각합니다. 사과하는
부적절한 사과를 왜 합니까, 제가? 지금 질문, 해당되는 질문 지금 아까 5.16 쿠데타를 왜 얘기했습니까?
지 않습니까?
나도 관련 없는 하니까 나도 한 거 아닙니까?
제가 그럼 반박하겠습니다.
청문 질의만 하겠습니다. 알았어.
예, 그 정도만 하겠습니다.
계속하세요.